안녕하세요, 울산걸선생입니다. 오랜만에 뵙습니다. <laughs> 한 넉 달 만에 벵에돔 낚시 나왔고요. 찌낚시도 상당히 오랜만입니다. 한 삼 개월 정도 된 것 같고요. 어젯밤에는 소풍 가는 어린아이처럼 잠을 좀 설쳤습니다. <laughs> 오늘 요만한 용치놀래기 잡아도 기분이 좋을 것 같아요. 여기는 어물방파제입니다. 어물동에 있는 어물방파제고 구암마을에 있어서 어, 너울이 좀 때리네요. <laughs> 구암마을에 있어서 구암방파제라고도 하는 곳입니다. 일단 채리고 시작해 볼게요. 오늘 사용할 밑밥은 국민빵가루 뱅신 빵가루입니다. 뱅신 네 장에 요 파우더, 파우더 한 장 섞고 낚시를 해볼 겁니다. 미끼는 빵가루랑 크릴이랑 섞어서 할 거예요. 제가 개인적으로는 빵가루 미끼를 그렇게 선호하진 않아요. 왜냐면 손에 묻고 장비에 묻어서요. <laughs> 낚시를 하다 보면 빵가루 미끼가 탁월할 때가 있어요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저도 빵가루 미끼를 쓰곤 합니다. 근데 웬만하면 크릴 미끼 쓰려고 해요. <laughs> 잘 하지도 못하면서, 그죠? <laughs> 자, 이제 빵가루 미끼 만들고 파우더를 넣을게요. 이 쓰레기는 꼭 챙겨 가셔야 됩니다. 오늘 제가 종량제 봉투를 못 챙겨 오긴 했는데 이 비닐봉지에 담아 갖고 꼭 챙겨 가겠습니다. 이 테트라에 짱 박고 이러면 안 돼요. <laughs> 우리가 또 바람직한 낚시 문화를 만들어 나가야죠, 그죠? 낚시방 가갖고 쓰레기 담게 비닐봉지 주세요 하면 안 주는데 하나도 못 봤어요. 한 군데도 못 봤어요. 지금 낚싯대 빼고 세팅을 해놨는데 저기 선배 조사님이 지금 여기는 고등어 환장 파티다. 자, 한 오후쯤 되면 저 당사방파제에서 씨알 굵은 놈들이 나온다 이러는데 저는 시간이 없어요. 알을 보러 가야 된다 이거지. 아, 옮길까 말까. 저기도 오후에 된다니까 오전에 또 어떻게 될지 모르거든요. 고민이 됩니다. 빠른 결정 가겠습니다. 저기 당사방파제로 이동해 보겠습니다. 여기는 고등어가 그렇게 많답니다. 저 선배님 뭐 낚는지 한번 보고 벵에돔이면 여기서 계속하고 <laughs> 고등어면 바로 철수!
까꿍.
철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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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철수. 자, 현재 구암마을 방파제에서 당사마을 방파제로 이동 중입니다. 제가 본의 아니게 거짓말을 하나 했네요. 아까 오프닝 때 용치놀래기 한 마리 잡아도 행복할까 했는데 <laughs> 고등어 나온다 해서 바로 포인트 이동하는 거 보니까 그래도 고기가 잡고 싶나 봅니다. 자, 오백 미터 떨어져 있는 당사마을 방파제로 이동해 보겠습니다. 여기도 물론 오후에 고기가 된다는데, 아, 오전에 나와줄지 열심히 한번 당겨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. 빨리 빨리 빨리. 여기는 당사방파제입니다. 현재 시간 오전 아홉 시 삼십육 분입니다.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아 보러 가야 되기 때문에 얼른 차려서 하겠습니다. 오늘 제가 시작할 채비는 일 호대입니다. 일 호대 오삼공대죠. 삼천 번 릴, 원줄은 일 점 삼오 호, 목줄은 브이헌터 일 호, 바늘은 벵에돔 바늘 사 호입니다. 제가 목줄을 요번에 바꿨어요. S사 제품을 한 십 년 쓰다가 이게 샤치 브이헌터 지금 일 호로 시작하는 거거든요. 이거 낚시 잘하는 친구가 소개시켜 준 거니까 믿고 한번 써보려고요. 일단 요게 용량 엄청나고 가격 파격적이고 원사는 made in Japan입니다. 브림헌터 목줄, 원줄 다 생산하는 그런 메이커입니다. 샤치. 처음 들어보죠? 샤치. 샤치입니다. 찌는 투제로찌 시작해볼게요. 원줄 낚시 촤라락. 뭐 이건 내 기대고요. <laughs> 자, 첫 캐스팅. 아이고, 잡어가 바글바글 하네요. <laughs> 물고기야. <laughs> 예. 인... 어, 고마워. 인기 짱 됐네. <laughs> 망상어. 목줄 한 단계 내렸습니다. 오늘 잘하면 꽝 칠 수도 있다는 그런 예감이 살짝 드네요. 잡고기 많네. 차라리 애뱅이었으면. <laughs> 우와, 첫 벵에돔. 첫 벵에돔. <laughs> 봤죠? 꽝 아니죠? <laughs> 하하, 폐색이 짙습니다. 현재 시간 열한 시 사십일 분. 이제 집에 갈 시간인데.
<laughs> 자, 이제 벵에돔이 옵니다. 집에 갈 때 다 돼갖고 이제 벵에돔이 옵니다. <laughs> 한 이십 센티미터, 이십일 센티미터 예상합니다. <laughs> 자부 입질은 되게 약았는데 벵에돔 입질은 뭐 시원하네요. 어, 마누라 뭐해? 좀만 더 하면 오후부터 고기 잘 든단다. 두 시! 두 시 어떤데? 그 한 시 반에 철수를 해서 두 시에 집에 가는 건 어떤데? 그러면 아직 한 시간 반 남았네? 지금 삼각김밥 사놓고 먹지도 못했다. 아, 망치다고? <laughs> 아, 알겠어. 그럼 좀 더 놀다 갈게. 음. 아, 또 오늘 낚시하기엔 참 날이 좋네요. 조금 큰 전갱이. 어, 얘는 괜찮네. 갈 시간이 다 됐나. 전 마지막 캐스팅하고 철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라스트 캐스팅. 오늘 여기까지, 오늘 여기까지. 낚시 마무리해 보겠습니다. 지금이 오후 한 시 사십구 분이고요. 예상 철수 시간보다 한 시간 연장했는데도 실력 부족으로 <laughs> 대상어 큰 놈을 보지 못했고요. 그래도 오랜만에 이게 찌가 바닷속으로 들어가는 경이로운 순간을 몇 번이나 목격했다는 거에 네, 만족하면서 오늘 벵에돔 찌낚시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